계신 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네 분 이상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 탄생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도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까지 목사님이 볼 때 100점이에요. 100점. 예, 100점 만점에 100점이에요. 예, 계속 마지막까지 99점이 되는지 100점이 계속 이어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100점짜리 예배를 잘 드릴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시므온의 이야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교훈이 되고 귀감이 되는 아주 좋은 감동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하여 메시아 오심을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나이가 많았지만 성령으로부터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경건한 노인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그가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가 마침 예배를 드리러 오는 아기 예수님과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지요. 아기 예수님을 만나자 성령님께서 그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려주셨고, 그러자 그 시므온은 감동하여 그 아기를 끌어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메시아의 사역과 관련하여 앞으로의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시므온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의 25절을 보면은 이렇게 잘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첫째로 시므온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의롭다는 뜻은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시므온은 경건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경건하다라고 할 때에 그 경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경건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마치 깨끗한 옷을 입고 먼지 구덩이를 뒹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혼탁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경건함을 지키기는 매우 어려운 것이죠. 특히 400년 동안 선지자가 없었던 이 이스라엘 유다 땅에서 의롭고 경건하게 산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므온은 그 세상 풍조에 오염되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과 뜻과 명령을 지키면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바로 경건인 것이죠. 세 번째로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시므온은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사실을 성령님을 통해서 듣고 알게 되었죠. 그래서 시므온은 매일매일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렸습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화롭게 만들 그 날을 기다렸습니다. 결국 그는 아기 예수님을 만났고 자신의 품 안에 안는 영광을 얻게 되었고 평생의 소망을 이루게 되었지요. 목적이 있는 기다림은 아름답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는 기다림은 아름답다. 그냥 막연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명한 목적이 있는 기다림은 아름답다라는 말이죠. 그의 삶의 목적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었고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시므온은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알았고 이스라엘의 위로의 날이 있을 것을 알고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29절 말씀 읽어볼까요? 우리 29절 시작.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 말을 우리식으로 해석하면 어떤 말이 될까요? 이 고백은 마치 이와 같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보았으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났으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죠. 시므온은 이 세상에 별로 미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죄 많고 시험 많고 또 질병과 고난이 가득한 이 땅을 어쩌면 빨리 떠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26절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를 볼 때까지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성령의 지시에 따라 그는 예수님의 오심을 매일매일 기다렸습니다.
매일매일 그는 오늘 오실까 내일 오실까 기다리며 살았던 거죠. 나이는 들어서 죽음이 눈앞에 있지만 몸은 아파서 기력이 없어 힘들지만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었습니다. 그 약속 때문에 매일매일 그 힘든 나날을 기쁨으로 견뎌낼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와 같은 성령님의 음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침내 시므온은 성령님께 들었던 음성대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27절에 함께 읽을까요? 27절 시작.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태어난 이후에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할례를 받으시고 모세의 법대로 결례를 행하기 위해서 성전에 부모님과 함께 올라오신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시므온에게 감동을 주셔서 예수님이 성전에 온 그 시간에 딱 맞춰서 그 시간 성령님께서 시므온을 성전으로 보내신 겁니다. 시므온은 깜짝 놀랐습니다. 난지 8일밖에 안 된 메시아를 거기서 만났기 때문이죠. 시므온은 기쁜 마음으로 아이를 안았습니다. 그 순간 그 아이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도 깜짝 놀랐겠죠. 아니, 이분이 누군데 아이를 갑자기 빼앗다시피 이렇게 끌어안는가? 그때 시므온이 그 아이를 안고 찬송합니다. 그 찬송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28절에서 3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에서 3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시므온은 난지 8일밖에 안 되는 아기를 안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탄절입니다. 주님께서 오신 것을 환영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내 안에 오신 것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탄절입니다. 시므온은 세 가지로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만민의 구세주가 되어주심을 찬양했습니다. 만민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첫째로 찬양했고요. 둘째는 이방인의 빛이 되어주심에 찬양했습니다. 이방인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셋째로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영광이 됨을 인하여 찬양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한 사람이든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예비된 구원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찬송이 끝난 후에 시므온은 이어서 마리아에게 34절, 35절에 이와 같이 축복의 말을 합니다. 우리 34, 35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시므온이 어떻게 이처럼 정확하게 예수님의 복음의 사역에 대하여서 예언하고 예수님의 복음 전파에 대한, 주님의 복음 전파에 대하여 놀랍게도 정확하게 예언할 수가 있었을까요? 첫째는 그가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는 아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성령의 감동과 믿음의 확신으로 가득한 사람이 된다면 오늘 이 시므온처럼 예언적 신앙의 눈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언적 신앙의 눈. 예언적 신앙의 눈. 예언적 신앙의 눈이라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지금 현재에 살아가면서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눈, 고난 중에 있으면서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눈, 슬픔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먹구름 뒤에 있는 찬란한 빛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눈, 그것이 바로 예언적 소망의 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시므온처럼 성령의 감동과 믿음의 확신을 통해서 예언자적 신앙의 눈을 소유해야 합니다. 이 예언자적 신앙의 눈이 있어야 주님의 재림을 바라볼 수가 있고 영원한 천국에서 받을 상급을 기대할 수가 있고 고난 속에서도 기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고난과 절망을 기쁨과 소망으로 승화시킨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다 이 예언적 신앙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의로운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시므온이 마리아에게 한 이 축복의 예언 중에서 다 기쁨의 예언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35절에 보니까 시므온이 마리아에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그런 내용이죠. 우리 35절은 다시 한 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이 35절은 시므온이 마리아에게 한 말인데요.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그랬습니다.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이건 무슨 예언의 말씀일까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고통의 모습을 봄으로 인하여서 마리아의 마음이 괴롭고 고통스러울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장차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을 당할 때에 마리아는 그 모습을 하나하나 다 지켜보았습니다. 실제로 마리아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순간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만 그 순간 괴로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독생자 예수님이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현장의 모습을 보시면서 괴로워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고통이었던 것이죠. 마리아의 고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위대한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고통에 동참하는 고통은 거룩한 고통입니다. 이는 천국을 위하여 희생하는 고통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괴로움을 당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됩니다. 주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성도는 하나님께 위로와 칭찬을 받습니다. 이 세상에서 믿는 성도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입니다. 믿음의 성도로서 자신의 의와 경건함을 지키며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 힘들고 더 어렵습니다. 우리 중에는 믿음으로 살기 위하여서 많은 대가를 지불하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 포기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지금 현재도 고통을 당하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처럼 천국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그 고통에 동참하시는 분들은 마리아처럼 큰 위로와 칭찬을 받게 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아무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소망의 눈, 믿음의 눈, 예언자적 신앙의 눈을 가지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성탄일은 예수님을 만나는 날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날에 시므온처럼 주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시므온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났듯이 여러분도 이 성탄일에 구원자이신 메시아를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시요 온 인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모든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시고 내 마음에 있는 우울함과 걱정과 염려와 슬픔을 다 몰아내시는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성탄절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날에 우리는 예수님만 찬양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높여야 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 높이십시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마침도 요한계시록 5장 12절의 말씀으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